이제 옆에 이렇게 자리가 많이 남았는데, 일단 집 하나를 또 지어야 되겠죠. 이거 옮겨야 되겠다. 여기 이렇게 두고 쓰레기통 이렇게 두도록 하고, 이게 좀 더 옆으로 통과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빈 부지로 남겨놓은 예전의 이유가 누가 여기 마을에 살게 되면 그냥 여기다 지으면 되겠지 하는 상태로 만들었는데 딱히 그럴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채우기로 했어요. 이번 건 어떻게 만들까? 약간 네모네모하게 지어볼까? 네모네모한 집 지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자리를 좀 많이 내서 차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도록 해놓고, 집 안에 파리가 날아다니네요. 아주 눈에 가시 같은 존재죠. 이거는 집이 그다지 외관상 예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안 그럴 것 같아. 여기도 그냥 부수도록 하고, 여기 이렇게 네모 집이라고는 했는데 약간 각을 주는 게 좀 예쁠 때가 많아요. 각 좀 줬죠? 그러면은 집을 짓고, 아이고 잘못했죠? 여기다 이렇게 하고 집 들어가는 길을 요쯤에다 내도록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토대 하나 더 둘 거예요. 그리고 계단, 미끄럼 계단, 계단이 미끄러우면 안 좋죠. 근데 왜 미끄럼 계단인지는 모르겠네요. 자, 집 들어가는 길을, 이렇게 해놓으면 좀 심이 끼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두 칸, 두 칸, 두 칸으로 하죠. 이렇게 하고 1층, 2층도 올라갈 건데 이렇게 2층은 반만, 여기 좀 더 가져가도록 하고 이 정도가 좋겠네. 자, 이 정도로 하고, 네모, 좀 네모네모 하죠. 여기에 지붕을 어떻게 둘 거냐가 고민인데, 일단 여기는 모임 지붕으로, 모임 지붕, 아이고, 모임 지붕, 모임 지붕 됐죠? 그리고 여기를 어떻게 커버 칠 거냐인데, 자, 여기 지붕을 심지어 시스템 자체가 약간 지붕 시스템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편이 아니에요. 뭘 난리를 쳐도 솔직히 그렇게 예쁘진 않아. 기능 뭐였더라? 이걸 언제 썼지? 안 써면은 없애야 되는데 지금 제가 그것도 약간 최적화하려는 그게 더 커요, 이번 버전은. 어이구. 자, 안 예쁘죠? 자, 여기 이거 박공 지붕을 이렇게 하면 나쁘진 않은데 약간 뒤통수가 약간 뭐 이상한 것 같다? 자, 그럼 여기에 방법이 있죠? 이걸 이 정도 해준 다음에 딱 여기까지 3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야금야금 먹어주면 자, 여기 이렇게 지붕만 남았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수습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얘로 해야 되나? 얘 무슨 지붕? 높은 박공 지붕. 아, 박공 지붕. 자, 됐죠? 뭔가 좀 덜 자른 것 같은 느낌은 많이 사라지고 이렇게 남았어요. 특히 이렇게 약간 뭐 우리나라 그 플라스틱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고 싶은데 그렇게 만들려면은 딱히 방법이 없어. 엄청나게 이상하게 꼬여, 심즈 자체가 그렇게 하면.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을 못하는 나를 뭐라 그럴 게 아니라 심즈를 만든 사람들을 뭐라 그래야겠죠? 솔직히 EA 욕하는 건 쉽잖아. 완전 날강도들인데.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것도 그 반짝이 벽, 평면벽. 여기 베이스는 토대는 이걸로 하고, 이걸 색깔을 약간 바꿔줄 건데, 이건 너무 밝고 약간 이 색깔에서 어두운 톤? 이 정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에 뭐 이제 계단 쪽을 막아줄 랭그랩, 랭그랩이 울타리를 쳐주고 이걸 콘크리트 같이 바꿔야 되겠죠? 부드러워 보여. 괜찮아. 뭔가 포근해 보이는 콘크리트. 여기 이렇게 깔아주고, 여기도 제가 여기를 죄다 아스파트, 아스팔트, 아스파트 길게 이렇게 쭉 아스파트 죄다 아스파트로 도배, 아스파트로 해주고, 이렇게 뭐 가끔 이렇게 하이라이트 한 번씩 넣어주도록 하고, 괜찮죠? 손떨림 방지. 이게 더 나았으려나? 아니야, 빨간색이 뭔가 티가 잘 나. 그리고 여기는 집하고 치트에서 이제 여기에는 사는 집이 아니라 옆에 그냥 placeholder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차 이렇게 한 대 갖다 놓도록 하고, 여기 이 집에 사는 사람이 쓰는 차. 이제 외관 꾸미도록 하죠. 창문 가져오고, 창문 뜯어오고, 여기도 이렇게 비슷한 패턴. 이 좀 넓은 거 한번 써볼까? 약간 열린 걸로 이렇게 색깔 좀 더 어두운 것 같은데 상관없죠? 이렇게 하도록 하고, 자, 이것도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 문 대신 창문, 약간 심들이 덜 꼬이게. 이거 안 칠했네? 놓칠 뻔했죠. 여기 색칠. 그리고 못이 박힌 짧은 판자나무, 짧은 판자나무. 뒤에도 창문 뭐 두고, 여기도 이렇게 창문 두고, 여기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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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여기도 이렇게 창문, 창문, 여기도 창문 이렇게 달아주고요. 그리고 이걸 가져와서 이렇게 이제 내가 사는 집이 아니니까 이렇게 커버 쳐줘도 그다지 상관이 없어. 이거는 열린 식으로 이렇게, 여긴 못 두죠. 벽에 가까워서. 경사? 경사가 있다고? 이게? 어째서 이게 경사지? 좀 어이가 없네요. 아주 지 맘대로예요, 게임이. 여기 이렇게 두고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이것도 가져와서, 응? 이게 아니 이거 말고 셔터, 그리고 셔터를 이렇게 여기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면 좀 맞죠? 여기 두고 싶어도 못 둬. 어쩔 수가 없어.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어. 자, 여기 문을 달아줄 건데, 문은 뭐 이걸로 하도록 하죠. 치트 끄고, 그리고 여기 안에는 꾸밀 필요가 없죠. 숨겨진 방, 아, 잠깐만. 마당을 먼저 꾸며볼까? 마당. 아, 울타리, 무슨 울타리 쓸까? 일단 도로 옆에서 사람들한테 보이면은 마음에 안 들 거니까 여기 좀 뭔가 꾸며야 되겠다, 나중에 월드술로. 이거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색깔을 바꾸면은 모든 게 다 바뀌어. 하나하나 바꿀 수가 없어, 세세하게. 그게 마음에 안 들어. 디자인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걸 쓰도록 하죠. 이걸로 이렇게 도로에서 운전하는 사람들이 못 보게 19. 그러면 한 90. 마침 옆에 있는 것도 색깔이 비슷하네. 무슨 색깔로 할까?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죠? 이 나무 색깔이 하얀색인 게 나을 것 같아. 잘 어울리네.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걸로 하고 이렇게 7, 7, 7, 7 맞게 하고, 그리고 여기 앞에는 요거 요번에 새로 찾은 거, 이것도 마음에 들어. 되게 마음에 들어. 디자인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나무로 돼가지고 약간 시골 막 그런 재질? 이건 여기 건들면 안 되고 이렇게 됐죠?
이거 없애도록 하고 4, 4. 그리고 여기에 무슨 귀찮을 때 두는 이런 꽃, 모란 두 개 두고 모란이니까 분홍장미 4개, 분홍장미. 자, 그리고 백장미. 자, 이렇게 해야죠. 여기 심길 것 같다. 4개로 퉁치도록 하고, 여기 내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그리고 이제 야외 전등을 달아줘야 되는데, 벽등 단순히 요거 하나면 되고, 요거 하나면 되고, 그리고 여기 밖에도 하나 달아주고, 그러면 여기 잠깐 이것만 갖다 놓도록 할까요? 빨래. 햇빛은 안 들어오지만 빨래 말리는 곳. 평면벽, 평면벽, 평면벽. 그리고 디버그 가서 숨겨진 방, 공공의 방, 공공의 방, 여기 공공의 방이죠. 모두의 방. 그리고 숨겨진 방이 여기 숨겨진 방, 여기 숨겨진 방. 자, 이렇게 하면 이쪽 완성. 다 간단히 빠르게 됐죠. 여기 완성됐고, 이것도 합쳐서 퉁치고 싶은데 솔직히 이거 내가 만든 거 치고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없애기, 이거 뭐야? 어? 뭐지? 공공의 방은 왜 없어 여기? 너 이제 너무 옛날에 지어서 그런가? 이거 약간 쓰레기통도 칠했네. 그래서 뭐 한 거지? 이거 한 2000 몇 년 엄청 초반에 지었을 거예요. 와, 색 다 했네, 하얀색을. 나름 디자인에 신경을 쓴 제 자신이 있었네, 이때는. 지금은 그냥 날로만 먹을 생각밖에 없는데. 근데 공공의 방이 왜 없냐? 공공의 방을 안 뒀죠? 약간 이상한 짓을 했는데. 공공의 방 마커, 공공의 방 마커, 공공의 방 마커. 근데 솔직히 공공의 방 마커 없어도 그다지 상관없어. 여기 심 있네. 예, 이제 쓰레기통으로 이민시켜줄까요? 자, 민튼, 너 집 버리고 나오고, 자, 너는 다 휴지통으로 이민을 가고요. 자, 이민 보냈죠.
이제 여기서 물들이동 이걸 여기도 만들어야 되는데, 심 다 뽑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건 귀찮지만 심 없애는 건 뭔가 마음에 들어. 좋은 가족 많죠? 내가 봤을 때 난이도 높은 거 보니까 내가 갖다 놨지만 몇 명 들어간지는 몰라. 오래 걸리네요. 제가 뭘 잘못했을까? 나 집 저장 안 해. 다행이다. 무서웠어. 가끔 이러다가 무한로딩 걸릴 때 있어. 오씨, 무서워. 이거를 일단 저장을 해서, 무한로딩 걸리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짜증나. 아, 요거 잠깐 고쳐야 돼. 요거 고치는 거 까먹었네. 여기 잠깐 뭐 건드려야 되는데, 이게 여기가 나갔다는 걸 내가 요번에 사진 찍으면서 봤어. 잠깐만, 뭐라고 나왔지? 경계선을 벗어났습니다. 이게? 왜 경계선이지? 경사? 이게? 이거는 Mobject on으로도 해결될 것 같지 않은데? 됐다. 왜 이래 너? 가만히 있어. 약간 반항심이 있는 발콘이네요. 지가 알아서 두 칸을 내려가는데? 뭐지? 이래서 이게 맛이 가 있었나? 하나, 하나, 둘, 셋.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됐다. 하나, 한 칸만 올리면 되는 거구나. 하나. 됐다. 근데 이것도 나중에 지가 알아서 뒤집어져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 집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좁아. 혼자 살기엔 진짜 딱 좋긴 해요. 다 있죠?
아, 그리고 여기도 좀 꾸미려고 하는데 여기를 줄인 다음에 이렇게 약간 커브식으로 해서 여기다 lighthouse를 두려고, 등대를 두려고 하는데 등대를 여기다 뒀기 때문에 저기 저 등대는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언제나 마음에 안 들어왔어. 느려. 아, 이거 지워야 되는데. 심이민 시키는 게 더 행복해. 이민. 그리고 여기도 또 고쳐야 되죠. 아, 일단 이거 이 수도 줄이려고 하고 있어. 이거 뭐야. 정말 아쉽지만 이 레지스터 수 자체를 줄이려고 하고 있어 지금. 왜냐면 레지스터가 심히 필요로 하기 때문에 낄 경우가 더 많아요. 편의점 럭셔리 이거 온 필요하다. 아마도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 뭐.